오늘은 한우갈비 바베큐를 해보겠습니다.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130도로 3시간을 굽겠습니다. 투뿔 소고기 갈비입니다. 갈비. 투뿔 소고기 갈비. 자, 와우. 와, 뼈가 그냥 이쪽이 그냥, 이야, 잘 됐다. 정말로 색깔 진짜 죽인다. 오우, 이거. 어우. 이야. 뼈가 그냥 솔솔 빠지네. 어우. 와. 자, 이제 가서.
이렇게 끓어오니까 이게 뭐 딸려.
너무 맛있겠다.
아, 나 핸드폰 먹었다?
아니, 사진 한번 찍어야 돼.
오! 형 오랜만이다.
너 X 아니었냐 원래?
어, XS였는데 깨졌어, 완전.
왜 바꿨어? 빨리 바꿨어.
이렇게 박살났어.
자, 저기 우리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래.
메이플 낚시하는 사람 아니야?
아, 걔 아니야.
헤어지고 일주일 만에 다시 딴 사람.
어떻게 금방 원래 그 좋아하는 사람.
야, 완전 맛있어.
아, 빨리 먹고 싶다고. 이거 안 깨지는데.
야, 너 이거 입에 안 들어갈 것 같아.
좀 이렇게 눌러. 햄버거처럼. <laughs> 너무 큰 거 아니야?
잘못 넣었어 이거 손가락. 진짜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너 손가락 왜 엄지손가락이야 새끼손가락 넣냐?
와, 진짜 맛있다.
야, 고기가 진짜 말이 안 돼, 이게.
완전 맛있다.
먹을만 하냐?
맛있어요.
아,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요.
아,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해산물 할 때 불러줘.
해산물 때 알았어.
아, 나도. 야, 고기 하나 먹어봐. 나 탁이야, 탁이야, 탁.
괜찮아.
지영아, 왜 아무 말도 안 해?
나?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.
어, 진짜.
그치?
이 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. 아까부터 하는데 부러워서 왜 안 먹고 싶지? 이러면서.
대박.
난 너가 살이 빠진 이유가 참 궁금해.
나 너도 궁금해.
그래?
그만하면 될
두 개째야.
더 먹을 수도 있어요.
것 같아.
잘 안 먹어.
훨씬 많이 먹어요.
야, 우리도 먹어야지.
고기가 맛있네.
이따 너 집 가면서 이거 뜯어 하나 가져가.
별리 주라고?
어.
그 유튜브 언제 올라와요?
내일.
응.
오, 따끈따끈하겠다.
저 구독 2개 했어요.
그랬어?
네.
아까 내가 오는 길, 야, 아까 오는 길 승환이한테 구독하라고 했거든?
그래도 100명 안 돼.
제가 계정 2개 있는데 하나로만 하겠대.
어? 아니, 하나 하긴 했어요. 근데 얘가 <laughs> 말을 이렇게 해서 그렇지.
다.
아, 집 가서 엄마 아빠 걸로도 해야겠다.
아니, 계정이 따로따로 있단 말이야. 하나는 아이유만 보는 거.
야, 응? 야, 진짜 개맛있다. 진짜로.
진짜 맛있어.
어떻게 하나 뜰 등 들이 뜯어.
아니야, 그렇게 많이 많이 못 먹어.
그래?
이거 먹어야 돼.
다 먹으라고 나오지.
그냥 입으로 뜯어 먹어.
여기는 왜 탄 부분인가?
안 바삭해?
오, 탄 부분까지 맛있어.
어디서 이빨 보여주는 소리 하는데.
대박.
난 제일 큰 거는.
아니, 얘는 이거 하나 먹었어, 얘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